구독자 여러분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빡구형입니다. 제 채널이 해킹을 당해서 삭제됐습니다. 많은 분들이 놀랐을 분들도 계시고 뭐 이런 거 전혀 신경 안 쓰고 내가 구독이 되어 있는지도 모르고 삭제되거나 말거나 관심이 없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먼저 오늘 바로 복구가 됐는데 되자마자 바로 이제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편집이 거의 없을 겁니다. 편집자들이 오늘 또 쉬는 날이라서 그래갖고 제가 또 급하게 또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이 해킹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드리면은 월요일 날 아침이었습니다. 아침이었는데 갑자기 이 채널이 빡구형 그 사진이 없고 외국의 그 여자의 얼굴이 있더라고요. 그 채널 이름은 리한나 라이브라고 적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뭔가 했는데 그때 느꼈죠. 해킹이다. 근데 거기서 라이브를 하고 있었는데 영상을 제가 들어가지 못했어요. 왜냐면 불안하고 이거 잘못될 것 같아서. 그랬더니 조금 시간 지나니까 갑자기 메일이 옵니다. 커뮤니티 위반이라고. 그래서 삭제가 됐다. 그래서 채널이 없어졌습니다. 이거 알고 봤더니 이게 그 미국의 슈퍼볼이라는 그런 대회가 있는데 그 슈퍼볼 대회에서 하프타임 공연을 하는데 그때 리한나, 저는 리한나가 누군지 몰랐어요. 예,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제가 몰라봐서 너무 죄송하고요. 그 가수 리한나가 하프타임 공연을 하는 거를 제 채널을 해킹해서 그 공연 라이브 영상을 이 제 채널로 그 해커들이 튼 거였습니다. 그래서 이게 저작권이 걸리니까 유튜브 쪽에서는 이걸 감지하고 저작권 위배다, 커뮤니티 위반이다 해서 채널을 삭제한 거라고 판단이 돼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래서 이제 영상, 이거 그 채널은 복구가 됐지만 처음에 받았을 때는 이 모습, 예, 지금 리한나의 사진과 그리고 제목을 영어로 지금 리한나 라이브라고 돼 있는데 그 사진은 바꿀 수가 있는데 이 채널명은 이 해커들이 그 미리 바꿔놔서 한 번, 두 번 정도 바꾸고 나면은 2주 정도는 손을 못 댄대요. 그래서 제가 2주 정도는 리한나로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2주가 아니라 그냥 리한나로 살면 안 될까요? 저는 그게 나을 것 같은데. 2주 9천만 회 조회수가 나오는데 굉장히 몰라봐서 죄송합니다. 너무 유명한 분인데. 예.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도록 제가 철저하게 보안을 좀 강화시키고 다시는 이제 해킹을 당하지 않게 좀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그 리한나 라이브라는 채널명을 2주 동안 가져가야 되니까 그냥 리한나라고 생각하고 여러분들, 예, 끝까지, 예, 업로드 되면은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어쨌든 채널명도 지금 리한나 라이브니까 리한나 라이브 하면서, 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I can do it better.
헛둘 서이넛 진짜 가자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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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라 진짜 진짜야.